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스타기대입니다. 자, 오늘 영상은 지옥 물결인데, 이게 이제 악몽 난이도에서 잉걸불을 파밍을 하고 고행 난이도로 바꿔서 바로 이제 선조 아이템을 60 이전에 이제 전부 파밍해 놓는 그런 이제 방법입니다. 아실 분들은 다 아시겠지만 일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영상 제작을 한번 해보게 됐습니다. 자, 일단은 보시면은 이제 악몽 3개 단계 지금 3단계죠. 아까 전에 이제 제가 이제 녹화해 놓은 영상이 있는데 그거를 이제 뒷부분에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지금 57레벨이면은 솔직히 이제 거의 뭐 신성 아이템은 이제 다 끼고 계실 텐데, 이게 이제 60이 되면서 이제 선조 아이템 요구 레벨이 이제 60이거든요. 60이 되면서 이제 바로 선조 아이템으로 갈아타야 되는 시점이 무조건 옵니다. 그때 이제 고행으로 가가지고 이제 바로 사냥을 해서 이제 그거를 또 획득하기보다는 지금 50 후반대에 있는 분들 이 영상 이제 꼭 보시고 선조 아이템은 이제 미리 파밍을 해 놓으시고 이제 창고에 쟁여 놓으셨다가 재료랑 돈을 이제 수급하는 기간이라 보시면 됩니다. 재료랑 돈을 이제 많이 쟁여 놓고 이제 60이 딱 되는 순간에 이제 바로 위상을 바르시고 그리고 템 업그레이드 바로 하시고, 예, 요런 식으로 하시면은 60부터 바로 고행 씹어 먹습니다, 진짜로. 예, 그렇기 때문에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요거는 근데 블리자드가 알고 있는데도 지금 그대로 두는 것 같아요. 요거는 뭐 버그도 아니고요, 뭐 꿀 빠는 것도 아니거든요. 원래 이렇게 하셔야 됩니다, 이거. 그렇기 때문에 요거 그대로 따라 하셔가지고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지금 악몽 단계에서 수수께끼 상자 앞에 왔습니다. 잉걸불 250개 필요. 아, 이게 양이 늘어가지고 귀찮아 죽겠어요, 아주. 자, 지금 269개 모은 상태고 지금 악몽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서 바로 나가서 고행으로 가가지고 시즌 캐릭터 맞아요. 시즌입니다. 게임 시작. 여기서 이제 조심하실 거는 몬스터가 바로 앞에서 뭐 리젠이 되거나 했을 때 이제 죽으면 아무 소용이 없거든요. 바로 그냥 반 날라갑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행히 없죠? 예, 오케이. 자, 이거는 그냥 블리자드에서 이걸 아는데도 그냥 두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까시면은 그냥 이제 60레벨 때 선조템 거의 다 맞추신다고 보시면 됩니다. 예. 따라라라라. 야, 지금 선조 두 개가 나왔죠. 선조가 이게 이제 렙제가 60이기 때문에 60으로 돼 있죠? 예, 60으로 돼 있습니다. 선조템이랑 이 지금 보세요. 지금 플러스 1165. 예? 난리 났습니다. 난리 났어.
난리 났습니다. 수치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무조건 선조템을 깨야 되기 때문에 60이 되면 어차피 템 한번 다 갈아 엎어야 됩니다. 예. 이제 60 전에 너무 저기 템 맞추는데 스트레스 안 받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요렇게 하셔가지고 선조템 바로 파밍 하셔가지고 60대 바로 spec up 하시면 됩니다. 자, 되는 거 바로 확인시켜 드렸죠. 예, 그러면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